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제이 장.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할렐루야. 주님 말씀으로 승리하는 유월 한 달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베드로전서 말씀을 살펴보는데요. 사도 베드로가 남긴 그 서신, 어, 전서와 후서가 있는데 전서의 앞부분 일 장과 또 이 장의 내용을 오늘 살펴봅니다. 사도 베드로는 뭐 우리가 요즘 사도행전 살펴보는 것처럼 어, 초대교회 영적인 리더였고 예루살렘 또 그 지역, 유대 지역, 또 사마리아까지 어, 두루두루 다니면서 이제 교회를 세우고 또 성도들을 권면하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사도행전 그 시기에서는 벌써 한 이삼십 년이 지나고 나서 어, 네로 황제와 또 여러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 어, 아시아 지역 또 갑바도기아와 여러 지역으로 흩어졌던 나그네 된, 어, 성도들, 또 숨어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교회 신자들을 향해서 편지를 써서 권면하고 또, 어, 영적인 믿음의 모습들을 독려하는 이제 그런 서신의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사도 베드로가, 어, 본인이 생각하는, 그리고, 어, 정말 주님 안에서 더욱더 영적으로 성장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몇 가지 키워드들이 계속해서 이제 소개가 되고 또 우리에게, 아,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면요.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사랑이라는 주제, 마음을 다해서, 그리고 어떻게 해요? 뜨겁게, 또 누구와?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어, 여러분 다른 제자들, 뭐 사도 바울을 포함해서 다른 사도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사랑에 대한 이 개념은 굉장히 중요한 핵심 주제로 강조가 되고 있죠. 그런데 특별히 베드로의 삶 속에서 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우리가 다 기억하지 않습니까? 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어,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하지는 못할지라도 제가 필리아의 사랑으로 주님을 끝까지 섬기고 사랑하겠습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그 사랑에 대한 고민, 그리고 사랑의 개념에 대해서 아마 누구보다도 많은, 어, 묵상과 또 고민과 또 질문과 또 여러 가지, 어, 생각들을 아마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이 어떤 모습으로 펼쳐져야 되는가. 어, 여기서의 사랑이라는 것은 그 사랑의 방향이 중요합니다. 어느 특정한 사람만이 아니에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전방위적인 그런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의 지속성, 어느 정도 사랑을 할 것인가, 그리고 그 사랑의 사이즈, 크기, 부피, 아마 이런 모든 부분에서 베드로는 다른 누구보다도 아마 깊이 묵상하고 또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랑에 대한 권면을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받은 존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사랑을 지속시킬 수 있는 그런 힘을 계속해서 공급받기 때문에 그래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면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 본래 이사야서 사십 장에 나오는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나오는 그런 말씀을 지금 인용을 해서 소개를 하는 겁니다. 그 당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 그 유다 백성들을 향한 선지자의 소망과 어떻게 보면 위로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으십시오라는 거예요. 근데 어쩌면 굉장히 오래된 시대적 간극은 있지만 지금도 사방팔방으로 흩어져서 나그네 된 성도들, 방랑자로서 행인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힘들고 어렵지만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생명수와 같은 정말 믿음의 젖줄과 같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그 말씀을 통해서 승리할 것을 권면을 합니다. 이 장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말씀과 대비가 되는 일 절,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여러 가지 악행들이 소개가 되지만 여기서 좀 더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우리의 말입니다. 인간적인 비방하는, 또 외식하는, 위선하는, 사람들을 공격하는, 조롱하는 그런 말들을 버리고 이 절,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순전하고 신령한 젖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정말 생명력 있는, 활기 있는, 따끈따끈한, 그리고 언제든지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구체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그 생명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그 말씀을 지킴으로 인해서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한다. 구원에 이른다라는 것은 성화를 통해서 완성된 그런 구원입니다. 우리 구원이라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처음으로 믿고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순간 그 구원은 시작이 되죠. 칭의로서의 구원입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말한 것은 이미 구원받은 존재지만 구원받은 자답게 살 수 있는 완성된 성화로서의 어떤 그런 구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모습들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습득이 되고 우리로 하여금 영적으로 성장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 절 이하에는요, 아주 특이하게 어, 산 돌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사 절에도 보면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산돌, 보배로운 산돌. 육 절에도 보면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돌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했었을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칭찬하셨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그래서 페트라, 어, 반석이라는 그런 별명을 갖게 돼요. 베드로는 반석과 같은 존재, 반석과 같은 믿음의 고백을 가진 그런 사람. 그래서 베드로는 정말 반석과 같이 단단하고 견고한 변함이 없는 그런 돌, 반석, 그런 부분에 대한 개념들, 그 이해가 굉장히 깊었죠. 그러다 보니까 모퉁이 돌이 무엇인지, 보배로운 리빙 스톤, 산돌이 무엇인지에 대한 그런 충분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런 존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칠 절을 보면 그러므로 믿는 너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사람들에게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쓸데없는, 폐기해야 될, 그리고 보잘것없는 그 돌과 같은 그런 존재이지만 모퉁이의 머릿돌이 될 수 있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워주셨다. 바로 그런 모퉁이 돌. 팔 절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그것이 또 다른 사람들, 믿음을 저버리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그 모퉁이의 머릿돌이 그들에게는 부딪히는 돌과 예수님을 오히려 멀리하게 하는, 저항하게 하는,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시험거리가 되고, 그것이 그들의 책임이죠. 왜냐하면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졌다라는 거예요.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누구의 탓입니까? 본인 스스로의 탓이죠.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받아들이려는 그런 의지나 그런 마음, 열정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 되십니다. 여러분, 든든한 반석, 얼마나 세상이 요동칩니까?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의 어, 그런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든든한 영원한 반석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바라보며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구 절 이하에 아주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자, 베드로는 영적 정체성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우리는 누군가? Who am I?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이다. 우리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다. 거룩한 나라다. 그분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그렇다면 그 정체성에 걸맞는 우리의 역할, 사명은 무엇인가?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케 하려 하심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어 한다면 먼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아느냐, 거기에 따라서 내가 해야 될 역할들, 내가 평생 추구해야 될 그런 사명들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그렇게 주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달 정말 이 믿음의 반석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이 생명의 말씀 안에서 여러분 이번 한 달도 승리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인식하시고 거기에 걸맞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정말 여기 나와 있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분의 소유가 된 백성답게 그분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우리 상당의 모든 교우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갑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이제 유월 한 달 남았는데 열심히 믿음 안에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잘 깨닫고 거기에 걸맞는 영적인 책임감과 또 영적인 소명, 사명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불확실성의 시대 속에서 언제나 확실하고 든든한 생명의 반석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